안녕하세요. 하원장의 잘자요 구독자 여러분, 서울수면의원의 하영민 원장입니다. 최근에 이게 마운자로가 출시하면서 어, 많은 분들이 마운자로 이야기를 물어보십니다. 어, 마운자로 맞으면 수면무호흡증이 좋아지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정말 마운자로가 수면무호흡증 치료에 효과가 있을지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운자로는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자연스러운 호르몬인데, 지엘피 원이라고 하는 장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의 작용을 어, 유도하는 그런 약제입니다. 그래서 이 지엘피 원은 인슐린 분비를 도와서 혈당을 떨어뜨리고 배고픔을 느끼는 부분에 작용을 해서 식욕을 억제시켜 준다거나, 아니면 위장에서 음식이 빠져나가는 속도를 지연시켜 가지고 쉽게 배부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음식을 덜 먹게 해서 체중을 빠지게 하는 그런 약제입니다. 이 지엘피 원하고 같이 지아이피라는 이제 호르몬까지 수용체까지 작용을 하는 이제 이중 작용제예요. 그래서 구역감, 메스꺼움 이런 거는 확 줄이고 체중 감량 효과는 좀 강화시킨 그런 약제로 인기가 많습니다. 사백육십구 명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터제파타이드 주사를 투여를 한 뒤에 일 년이 지났을 때 수면 중에 무호흡, 저호흡 때문에 숨쉬기 힘들었던 횟수가 한 시간당 평균 이십오 회 정도 줄었고, 체중 감량도 평균 이십 킬로그램 정도 일어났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또 다른 수면무호흡증 치료를 안 받고 있는 분들에게 터제파타이드만 주사를 했어요. 사십 퍼센트 정도는 수면무호흡증이 완화가 되고 이제 그 증상들이 사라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이제 수면무호흡증은 어느 정도 개선이 됐지만 좀 남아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마운자로 하나만으로 수면무호흡증을 완치한다 이런 개념은 아닙니다. 일단 이 연구의 대상자는 전부 비만 환자였어요. 그래서 이게 살이 빠져서 무호흡증이 개선이 된 건지, 아니면 이 터제파타이드라는 약물 자체 효과로 무호흡증이 개선된 건지 이거를 구별할 수는 없습니다. 살이 빠지면서 무호흡증이 개선됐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비만이 아닌 다른 원인들이 더 크게 작용하는 무호흡증 환자분들은 마운자로 하나만으로 무호흡증을 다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마운자로 주사 치료와 병행해서 양압기 치료를 같이 하는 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에프디에이에서 마운자로는 제이형 당뇨 치료제로 승인이 돼 있어요. 똑같은 터제파타이드인데 이제 젭바운드라는 상품이 있어요. 비만과 수면무호흡증 치료제로 승인이 됐습니다. 이제 국내에는 이제 마운자로가 들어왔잖아요. 마운자로 우리 식약처 허가사항을 보면은 비엠아이가 삼십이 넘는 분들 또는 비엠아이가 이십칠이 넘는데 체중과 관련된 뭐 합병증이 있는 분들, 뭐 예를 들면 수면무호흡증이나 고혈압 같은 게 있겠죠. 이런 분들에게 이제 치료를 위해 식이요법이나 운동요법의 보조제로서 투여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마운자로가 건강보험에서 비급여 약제이긴 한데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실비보험 회사 쪽에서는 아마 고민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제 아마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식약처 허가사항에 딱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안 해줄 명분이 별로 없어 보여요.
마운자로가 이제 수면무호흡 치료에 효과가 있고 이제 그거는 증명이 됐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양압기를 벗을 수 있냐? 이거는 이제 좀 다른 얘기인데, 체중 감량에 성공하신 분들도 한 절반 정도는 결국에는 양압기를 계속 써야 되는 상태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체중을 충분히 뺐다, 무호흡 증상도 많이 개선된 것 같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정말로 무호흡증이 다 좋아진 건지 이거는 정확하게 검사를 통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좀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확실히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무호흡증에도 효과가 있는 이 마운자로의 출시는 무호흡증 환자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호흡증이 있는 비만 환자분들은 어, 적극적으로 또 이런 치료에 도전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